해밍.
안녕하세요.
자, 랩신 지금 3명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입으로도 먹고 코로도 먹어요 빨리.
네.
아니, 소름님
아, 그건 안 봤어요.
네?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 원래 합방 전에 아 이제 합방 시간이니까 밥 먹어야지 하면서 생각하시는 건가요?
<laughs>
이춘향 씨 지금 1분 지각하신 거 저한테 덮어씌우려는 거 티납니다.
그 죄송한데 지각 안 했어요.
사과부터 해주세요.
저 8시 땡 돼서 들어왔어요.
지각을 하셨으면 사과부터 부탁합니다.
8시 땡 하고 들어왔고 본인이 말하다가 8시 1분 됐어요. 다시 보기 돌려보세요.
1분 지각도 지각입니다. 엄연한 지각이고 정확히 제 시계로 8시 1분에 오신 거 봤고요. 정중하게 사과 부탁드립니다. 네.
정주.
그 죄송한데 본인은 안 온 거죠. 그렇게 치면 밥 드실 건데 어떻게 게임을 해요?
<laughs>
밥 먹어도 있는 건 있는 건데요.
아씨 밥을 왜.
아니 일단
아 그러면요. 저 화장실을 갔다 올게요. 천천히 드세요.
네. 아니 게임이 생각보다 늦게 끝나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알겠으니까 그
그런 것도 생각을 하고 밥을 생각을 해야지. 맨날 합방 전에 밥을 먹잖아.
춘향님 식사하셨어요?
그러니까 아이.
네, 전 잘 먹고 다닙니다.
뭐 드셨나요?
<laughs>
지금 뭐 먹었는지 이야기하면서 시간 보내는 거잖아요.
메라님은요? 아니야, 나성님 화장실 가셨잖아요.
아, 빨리 코로 먹으라고요 빨리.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게임은 까셨어요?
드셨나 보네. 응.
그래도 게임은 까셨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응.
이춘향이요. 구독!
뭐 이상한 거 있는데 여기? 뭐지?
나.
곰인형 있네? 곰인형 움직임 막.
방학도 올려주고.
대박.
어디 어디?
탄약 용량 올려주고.
아무것도 없네.
뻥이야!
<laughs>
아니. 보실 거면 보고.
이거 제가 안 넘기면 다 안 넘어가나요?
아니, 아니, 아니. 개개인.
넘겨버렸는데. 아니에요. 근데 소우릎님 분명 보고 올 거임.
이거 보면서 짬뽕 먹을 거예요 내가.
아, 그러니까 이거 스토리가 좀비의 세상에 지배당했는데, 네 명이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와! 야. 와, 씨, 깜짝아. 뒤 보는 중.
안 때린 거 아니죠?
뒤 봐요. 뒤에서 갑자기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나성님 방금 위험했어.
감사, 감사.
네, 아닙니다.
굿.
You're welcome.
아, 소우릎님 잘하시네. 고수다.
야, 떨어지면 죽나?
한번 해볼까요?
춘향이 떨어져 보세요. 네.
춘향이 떨어져.
해보세요.
뭐야, 뭐야.
다리를 내리세요.
소우릎님이 뒤에서 밀려오고 있음.
오케이.
리든이 뭔가요, 근데?
<laughs>
리든이 뭘까요?
리든이 좀비를 리든이라 하나? 그런가 본데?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비밀 장소, 여기 비밀 장소.
비밀의 장소.
어!
뭐?
<laughs>
뭐야? 아니, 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 비밀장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잠깐만.
그걸 속았네.
뭐 엘리베이터 탄 줄 알았는데.
<laughs>
이런 데 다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제가 권총을 쓰는 이유가 권총이 탄이 많아요.
새조심.
새들은 리든 무리가 몰려오게 할 수 있으면 새 죽여 그러면.
<laughs>
어?
아, 뭐해?
<laughs>
솔직히 소울음님이라면 한번 칠 것 같았어.
아니, 새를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었어? 아, 새를 안 건드렸어야 됐구나. 아, 이게 내가 발상을 바꿨어야 됐네. 새가 불러오니까 새를 죽여야 되는 줄.
역발상해버렸죠, 그냥.
Go go.
Go go!
요한테
Go go! Go go! Go go!
가자.
뭐야, 뭐야, 뭐야. 텐션 뭐야.
요한테 누구임 이거?
아, 나인.
아니, 이거.
네? 아, 그 안에 사람이 있음.
어, 뭐야? 어, 뭐야? 나 처음 봐.
얘는 같이 안 가나 보네.
뭐임?
누가 새. 매드라이프가 새들을 겁먹겠습니다.
<laughs> 뭐 그렇게 정확히 읽어.
납니다, 납니다. 납니다. 커버 좀요.
와, 벡터 반동 없다.
따당 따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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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당
좋다. 얘는 저거
올라온다.
따다다다
와, 올라간다. 큰 거 간다.
되는 듯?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얘네 렌즈 꼈나? 왜 이렇게 눈이 빛나?
<laughs>
어?
눈이 빛나는 맘이 아니야.
컬러렌즈, 컬러렌즈, 컬러렌즈.
빠바방 빠바바방 빠바방
덜덜.
어?
빠바방 빠바방.
우와!
아, 저 뭔데? 저 뭔데? 오, 오고!
어, 뭐야?
<laughs> 뭐야.
보다 우와.
제가 뒷포지션 잡겠습니다. 어디 갔지?
어, 런했다.
뭐야?
쫀 듯?
도망갔네.
뭐야, 쟤?
쫄았네.
<laughs>
우와, 뭐야?
<laughs>
오거다, 오거다! 오거가 커가지고 여기 못 오네.
나와서 딜하고 오셈.
오야. 아!
<laughs>
잡아! 잡아! 디리, 나이스. 와, 씨.
어, 뭐야, 잡았네?
살해, 확인사살.
어떻게 또 소울음님을 쏙 빼갔냐?
어?
잘하는 놈을 알아보네. 이 자식.
아, 그럴 수도.
어그로 좋았죠? 그래도.
예, 나이스.
대박사건 대박사건. 소울음님 덕분에 깨는 중.
이렇게 핑퐁 하는 거임.
버려.
저 힐 좀.
뭐야, 피 왜 그래?
나 뒤에서 장렬히 싸웠죠.
저격?
아, 뭐야, 춘향님이
저격 아니었어? 왜 피가?
나 생색은 안 냈지만 뒤에서 오지게 싸웠어.
생색은 났네, 힐 있다.
응. 왜냐면 내가 뒤에 막 타면서 소리 지르면 여러분들 불안해할까봐. 어, 춘향이 여기 막 내가 살렸다, 이춘향.
<laughs>
와, 진짜
여드름
생색.
소울음님 아니었으면 저 죽을 뻔했어요.
쪼사삐기.
정말 고마워요.
여드름 쪼사삐기.
누구보다 생색내기.
으아! 휘린드, 휘린드, 휘린드,
와, 어떻게 저렇게 플레이하지?
휘린드.
진짜 잘한다.
이거 빼주고.
와, 좀비 게임의 천재 소울음이 나간다.
휘린드 돌았다.
좀천소.
휘린드 쿨 돌았거든요?
퓨린드에 쿨이 있어?
아, 여긴 있어. 다 빼고.
<laughs>
있는 줄? <laughs>
나이스. 버려, 버려. 잠깐, 살릴 수 있나?
어, 잠깐만.
왜 죽어있어?
아니, 나 1대 100으로 싸웠어. 진짜.
<laughs> 왜? 그 상황을 만드는 게 잘못 아닐까?
아니, 아직까지 여기 위에서 싸우고 있었더라?
<laughs> 네, 놀랍게도 하고 왔어요.
<laughs> 10, 10, 9, 8, 7, 6, 5, 4, 3, 1, 땡!
빨리 와! 폭탄 터진다, 폭탄 터진다.
와.
몇 명이.
뭐야, 카운트 진짜 왜 이렇게 빨리 세?
<laughs>
<laughs>
오, 터졌다.
와. 와, 700원.
와.
삶에.
빨리 짬뽕 드세요 이때.
네. 지금 짬뽕이 우동으로 진화했어요.
<laughs>
저 이제 식사 끝나서 진짜 캐리합니다.
맞다. 진심 모드.
오케이.
어? 나 드디어 1등인데?
그거 받은 데미지.
아. 저 짝대기!
아 총갈. 뭐야 쟤 왜 텔포해?
아니, 점프로 하네?
좀비? 뭐야 쟤 텔포해! 쟤 왜 텔포해!
야, 얘 뭐야?
<laughs> 좀비 왜
미친놈.
아이고.
텔포해!
빨리 여드름 터뜨려!
섬광탄이 언제 던지면 되냐면은 특좀이 왔을 때 좀.
아, 특수 좀비.
그러면 특좀이 한번 그 기절 걸려요.
그렇게 어렵진 않네.
와 여기서 그래도 리트 안 했네.
여기 말고 그 세 번째가 진짜 어려워. 미니 특수 좀비, 특수 좀비.
춘향님 1킬, 1kill인데요? 뭐 하셨어요?
약간 섬다리 같은.
알았어.
근데 무난한데? 처음에 좀 위험했는데?
무난해요. 별로 어렵지 않아. 춘향님 보이시죠?
거기가 좀 어려워.
죽인 특수 리듬수 4, 4배인 거. 춘향님 하나였는데.
섬다리, 섬다리.
와, 정말 대단해요, 소울님.
저기 아마 오거도 포함될걸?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노랑맛이
아, 이거 동료 때리면 흡혈 되나? 혹시?
나
그건 좀
아, 때려봤지, 나.
아, 진짜 일부러 안 때림. 진짜 일부러 안 때렸음.
아, 일부러 때렸잖아.
좀비인 줄 알았음. 옆모습만 봐가지고, 진짜.
안 될걸 이거.
뒤에 짝대기, 짝대기! 뒤에 짝대기! 도와줘! 춘향님! 여기 뒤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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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나이스 컷.
아.
죄송. 아니, 숙여, 숙여, 숙여.
아씨.
<laughs> 아, 나 잘 맞추는데?
<laughs>
아, 나 너무 잘 맞춘다.
아, 덕분에 깨는 중, 소울님.
거의 뭐, 아메리칸 스나이퍼.
오.
대박.
코리안 스나이퍼.
매드라이프를 막았습니다. 또 떴다. 두 번 살림.
덜덜, 메라를 지키는 남자.
멀덜. 길을 가야 되니까.
왜 멍 때리고 있냐?
아, 세긴 한데 이게 더 때리는 맛이 있는데.
근데 어디 계심?
아야.
어, 뭐야?
파밍.
<laughs> 어, 분명 연습하고 있었는데.
저 팔이 한쪽 사라졌어요.
룹신 어디 갔어?
<laughs>
저 있는데요?
룹신 여기 붙어봐요.
원래
벽에
아! 나 떨어진다! 어?
엥? 뭐야 저 사람 죽었어.
뭐야?
나 물에 떨어졌어.
나 죽어! 잡, 잡, 잡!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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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 무빙.
아무것도 안 하는데, 춘향님?
아 미안. 쏴버렸어.
슉슉슉슉슉슉슉슉. 어, 뭐야? 소울님 언제 죽음?
아니, 나 떨어져 죽었어요, 그냥.
잘한다, 잘해.
칭찬 고맙습니다.
어디 하나 토템을 좀 템 갖고 다 죽었어.
아.
여기서 죽었네.
나 죽고, 아니, 누가 밀치더니 나 떨어졌어요.
어 됐다. 떴다, 떴다. 여기
별걸 다 구현해놨네. 어? 나야, 이거?
아.
나 살아났다. 내가 왜 여기 있지? 나 왜 여기 있어? <laughs> 뭐야.
놀랍게도.
돈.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위에.
어휴, 이거는.
오! 뒤에도 있어!
에? 아!
살았다.
살았다.
그.
와, 여기서 당연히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았네.
오늘 살았다.
<laughs> 누가 쓸모없이 죽어가지고.
아니,
<laughs>
데미지 1등! 이것도 받은 피해량인가?
근데 받은 피해량이면 저렇게 될 수가 없는데. 준 피해량 아니야 저거?
무조건 준 피해량이에요.
까비. 받은 피해량 이길 바랬는데.
100 목숨이어야 돼 그러면. <laughs>
딜량 1등.
<laughs> 팀킬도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 아까는 진짜 모르고 쐈어. 아, 싸운 게 아니라 춘향님을 모르고 때렸어. 휘린스.
킬 아이템을 허락받고 쓰셈.
네.
아니.
네.
엥?
뭐야? 이 한 발, 뭐야?
아, 난리 났어.
또 쐈어?
여기, 여기. 아니 잘못 버렸다.
아, 나 이런.
응, 서버 난 리스폰 중.
뭐야?
엥?
제발 멈춰
뭐야? 내가 울렸다고?
제발, 제발 그만해.
소우릎! <laughs>
나 좀! 나 혼자 여기.
또 너야?
와, 나 체력 없는데?
왜냐면은 알람을 5번에 울렸기 때문에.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laughs> 소총.
아, 뭐 하는 거야. 트롤이야 뭐야.
이렇게.
우리 울린 5번 중에 5번이 소울이라니 이건
갑시다.
저 힐됨?
그러니까.
저 힐됨?
<laughs>
딸리나?
나 <laughs>
아니, 저기 준 데미지 저게 딜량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맞은 거 아님. 번역 오류입니다.
맞춘 거야.
일부러 데미지 많이 주려고 애들 일으키는 거지 이거.
아님.
알람 일부러 울리는 거야.
아니, 나 몰랐어. 그만큼 내가 적극적으로 싸우고자.